10월 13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528장, 찬송가 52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괴락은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함께 기도하실 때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지체하지 않고 그 음성에 날마다 응답하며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진행되는 예배당 이전에 모든 가정을 지켜주시고 어떤 사고도 없이 또 안전하게 진행되고 또 필요한 도움의 손길을 늘 더하여 주시고 부족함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우리 중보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교회 일에 우리 앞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과 건강과 또 우리 가정원의 평안을 허락해 달라고 중보해 주시고, 병환 중에 있는 분들, 육신으로 영적으로 연약해져 있으신 분들 위해서 우리 시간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가장 첫 시간을 주님께 예배하며 하나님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에 응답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 늘 말씀 가운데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연약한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말씀 가운데 늘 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인생의 아버지 기준으로 삼고 늘 분별하며 하나님 세상 가운데 세상의 어떤 교훈과 또 어떤 가치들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 붙들고 주님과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진행되는 예배당 이전의 모든 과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떤 안전사고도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필요의 도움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부족함 없이 풍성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일들 위에 아버지 일하시는 모든 앞서 일하시는 분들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 건강과 또 하나님 가정의 평안을 사업장의 평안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내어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병원 중에 있는 분들, 특별히 육신적으로 영적으로 연하작해 있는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찾아가 위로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그 육신의 고통과 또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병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들이 다시 한번 믿음의 소망을 얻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자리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절망과 좌절과 낙심 가운데 아버지 처해 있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을 쫓아 아버지 믿음으로 걸음을 내딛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함께 말씀을 아버지 나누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고 위로를 얻는 아버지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오늘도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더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늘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과 깊은 인격적인 교제가 날마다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당 이전의 모든 과정을 지켜주시고 시작부터 끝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도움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때마다 도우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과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환절기에 아프신 성도님들 한 분도 없게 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다면 속히 회복시켜 주셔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한 주를 잘 깨게 하시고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장 1절에서 우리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구약성경 우리 제일 끝쪽에 있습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 우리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네. <clears throat> 네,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clears throat> 잇도의 손자 <clears throat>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의 영원히 살겠느냐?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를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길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다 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로마서가 이제 끝이 났고요. 이제 스가랴 1장부터 우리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가랴서는 우리 방금 보신 것처럼 구약 성경 맨 뒤쪽 부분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제 이런 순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스가랴 하는 이제 선지자 이름인데, 스가랴라는 선지자도 이스라엘의 역사의 맨 마지막 끝부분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기 전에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했던 이 배경, 우리 첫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사울을 시작으로 다윗 그리고 솔로몬 이제 통일 왕국을 이루다가 이제 그 이후로 이제 솔로몬 이후로 이제 남과 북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죠. 그리고 쭉 분열되어서 이제 나라가 이어져 오다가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722년에 이 호세아 왕 때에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게 되죠. 그리고 남왕국 왕 같은 경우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게 됩니다. 잘 아는 이스라엘의 이제 역사인데요. 그런데 역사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제 포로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포로로 이제 잡혀가서 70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에 바벨론에서 이제 붙잡혀 있게 되죠. 그런데 그러던 와중에 바벨론 제국이 이 바사라고 하는 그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바벨론의 포로가 아니라 바사의 포로로서 이제 통치를 받게 되겠죠.
그런데 바사의 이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포로로 잡아두지 않고 자유롭게 자기 나라 이스라엘로 귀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풀어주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에스라 1장에 이제 나오는 이제 내용인데, 그렇게 해서 돌아온 백성들이 누구냐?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겠습니다만 스룹바벨과 예수아라고 하는 사람 리더를 중심으로 1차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귀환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귀환해서 무엇을 하느냐? 성전 재건을 합니다. 이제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재건을 하는 역사를 쓰는 것이죠. 그런데 또 이제 그러던 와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성전을 재건하는데 중간에 방해하는 세력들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 재건이 약 중간에 15년간 중단이 이제 되어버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 성전 재건을 이제 완성시키게 이제 하시죠. 그때 보낸 선지자가 누구냐? 바로 오늘 읽으신 우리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 그리고 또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 이 선지자들이 2차로 이제 바벨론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성전 재건을 다시 할 수 있도록 이제 독려하고 했던 선지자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학개서와 이 스가랴서의 공통점은 둘 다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해 성전 재건에 대한 말씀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차이점들도 있는데요. 이 학개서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는 이 실제 건물로서의 성전을 성전 재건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학개서 1장 4절을 제가 찾아왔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요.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학개서 1장 4절, 이제 학개서 시작을 하면서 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눈에 보이는 실제 성전이 재건되다가 중단이 되었는데, 그래서 황폐하게 되어 있는데 다시 성전을 재건할 것을, 다시 짓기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또한 이 성전 재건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이 눈에 보이는 성전을 넘어서 이 영적인 회복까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성전만 잘 세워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성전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영혼이 이제 회복돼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더 나아가서 이 스가랴서는 장차 오실 이 메시아를 통한 이 구원과 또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까지도 확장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에서는 이런 특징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시고 우리 앞으로 스가랴 말씀을 묵상하시면은 더 잘 이해가 되시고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가랴 1장 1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 제2년이라고 나오시죠. 다리오 왕은 페르시아의 바사죠. 성경에서 바사의 왕인데 고레스 왕 때 이미 1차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포로로 귀환한 상태이고, 이제 시간이 지나서 다리오 왕 때가 되었는데 그때 다시 이 스가랴에게 말씀이 임했다는 겁니다. 제가 앞서 배경 설명한 대로 성전 재건이 중단된 그쯤에 이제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무슨 말씀이 임했느냐? 제가 2절 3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여기 보시면 스가랴서가 시작되고 가장 첫 말씀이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학개서는 아까 제가 읽어 살펴본 대로 똑같이 성전 재건에 대한 말씀이지만 눈에 보이는 실제 성전을 재건하라라는 말씀이 1장 가장 처음에 이제 시작을 했다면, 오늘 읽은 스가랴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더 중요한 성전된 우리의 몸과 영혼의 이 영적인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영적 공동체가 회복되고 우리의 영혼이 회복될 수가 있느냐? 무엇보다도 이 회개가 선행되어야 한다라고 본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을 보시면은 두 번이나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영적인 회복을 위한 여러분 열쇠이고 또 우리의 삶의 회복을 <clears throat> 위한 첫걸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과 교회뿐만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고 부흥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개로부터 우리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 포로에서 돌아와서 보이는 성전은 잘 재건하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의 성전은 제대로 세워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하는 메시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국교회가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붙들고 살려고 노력했습니까? 그러면서 많은 이제 교회들이 성장하고 이제 부흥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막에서 예배드리던 교회들이 멋진 건물에서 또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또 예배를 신앙생활을 하게 됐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헌신하고 수고하여서 건물을 세웠는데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을 향한 첫 마음을 잃어버리고 또 식어지고 또 그 마음이 굳어져 버렸는지 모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포로에서 귀환했고 성전도 짓고 있고 다시 재건하고 있는데 그들의 신앙과 영적인 상태는 재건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상태를 우리 4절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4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좀 길지만 스가랴 1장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그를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다 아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기 중반부에 보시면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라고 나옵니까? 듣지 아니하고 또 귀를 기울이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에도 한번 보시면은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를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나오시죠. 그런데 쉬운 성경 버전으로 보면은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내 말과 내 규례들을 너희 조상들이 무시하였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셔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무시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이는 성전은 멋지게 재건되고 있지만 그들의 마음과 영적인 상태는 그렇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만 듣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듣고도 흘려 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는 것이죠. 물론 한두 번 그렇게 했다고 큰 어려움을 당하거나 그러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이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고 계속 반복이 되고 그래서 계속 쌓이고 쌓여서 이제는 더 이상 무덤덤해져서 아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그런 영적인 귀머거리 상태가 되어버린다면, 그래서 더 이상 스스로 돌이킬 수 없게 되어버린다면 그때는 하나님의 개입이, 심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늘 스스로 돌아보고 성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예배당 이전을 하는 가운데 VIP 100 기도 제목에도 우리 함께 나누셨지만 우리 각자의 몸과 마음의 성전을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잘 세워가게 하소서 이렇게 말씀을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눴었는데요. 한 가지 소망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당만 잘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또 이 마음의 성전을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으로 잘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 지경이 되었느냐? 오늘 읽으신 말씀 전반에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있는데요. 2절에도 보시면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요. 우리 4절에도 보시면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나오고요. 그리고 5절에도 보시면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포로로 귀환한 백성들에게 과거 조상들의 실패를 상기시키는 것일까요? 그들의 악행을 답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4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라는 것이죠. 사회에서도 좋은 전통을 우리 비풍양속이다라고 하는 반면에 나쁜 전통을 악습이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도 좋은 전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과 관련 없는 나쁜 전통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그렇게 해왔으니 그냥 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죠. 그러나 좋은 것이면 당연히 본받아 계속해야겠지만 성경의 가치와 위배가 된다면 우리는 과감히 버릴 필요도 있습니다. 10월 종교개혁, 10월은 종교개혁 주일이 있는 달인데요. 중세에 잘못된 전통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옳은지 틀린지 분별하지 않고 본받아 하다가 얼마나 타락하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1517년 종교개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했던 것이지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우리 교훈 삼아서 그것을 본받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우리의 몸과 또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잘 세워가는 우리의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 말씀 붙들고 우리 결단하며 기도했으면 좋겠고, 특별히 오늘 김재희 권사님 우리 넘어지셔서 다치셨는데 오전에 8시 30분에 고관절 우리 수술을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 모든 수술 과정을 지켜주시고 깨끗이 우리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나라 민족 위에 또 한국교회와 우리 금성교회 또 아프신 분들 우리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지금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